저희 결혼 허락해 주세요.
결혼이라는 거는 그렇게 쉽게 결정하는 게 아니야. 일륜지 대사야. 사람은 결혼해서 다시 태어나는 거라고.
저 진지해요. 아직 부족하지만 둘이 잘 헤쳐나가기로 했어요. 허락해 주세요.
알았다.
여보!
오은수 씨네 집에서는 허락은 받은 거냐?
아직은 아닌데 제 마음 변함없습니다, 아버지.
와, 우리 수호 멋있다. 사랑하는 여자를 끝까지 지키겠다는 이 마음. <laughs> 아유, 오은수가 부럽다. 근데 언니가 오은수네 엄마네 가서 그렇게까지 했는데 허락을 할까?
고모. 여보, 당신이 뭐라든 난 반대예요. 이게 말이 돼요, 말이? 오은수 걔는 자존심도 없대니? 이렇게 반대를 하는데도 굳이 달려드는 이유 뻔하지 않아? 다 돈이야, 돈이라고.
오은수 씨 그런 사람 아니야. 당신도 봤잖아. 회사에서나 가게에서나 성실하고 바른 사람이야.
아유, 몰라요, 몰라. 나는 못 봤어.
난 찬성이에요. 아, 저렇게 죽고 못 사는데 결혼해야지.
저도 조심스럽게 찬성합니다. 수호가 이렇게 누굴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요.
너 정말 괜찮겠어? 직장도 그렇고 모아놓은 돈도 없잖아. 잘 생각해.
아니, 그래서 찬성이야 반대야?
고모, 이게 재밌어요?
아이, 그만큼 축하한다는 거죠. 아, 얘 이렇게 무릎 꿇고 있는 거 봐요. 불쌍하지도 않아요. 질부는 어때? 어머, 하긴 질부야 좋지. 손 아래 똥소가 들어오면은 그나마 밥상에 수저 놓는 것도 안 할 수 있잖아.
수호, 일어나라.
허락해 주시는 거예요?
그래. 일단 저쪽 집에서도 허락을 받아야 하니까 좀 두고 보자.
예, 아버지. 고맙습니다, 아버지. 고맙습니다.